호텔 가격이 싸면 기뻐해야 할까요? 관광객의 경우엔 그럴 겁니다. 그러나 지역 주민 입장에선 좋은 일만은 아닙니다. 무슨 말이냐고요? 이천십 년 이후 제주를 찾는 관광객이 한 해 천만 명을 넘자 숙박업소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. 이천십삼 년 이천이백구십이 곳이던 숙박업소는 이천십팔 년 오천백팔십 곳으로 늘었습니다. 객실수로만 따지면 이천십삼 년 삼만 육천 실에서 이천십팔 년 칠만 이천 실로 늘었습니다. 문제는 짧은 기간 늘어도 너무 늘었다는 점. 숙박업소 객실 이용률은 이천십사 년 칠십팔 퍼센트에서 이천십칠 년 오십팔 점 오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. 빈 객실이 늘어났다는 얘기입니다. 현재 필요 이상으로 과잉 공급된 객실 수는 이만 육천 실. 이용하고 싶은 관광객 수보다 객실 숫자가 더 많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울며 겨자 먹기로 고객 유치를 위해 더 싼 값에 방을 내놓아야겠죠. 실제 호텔 객실 요금은 이천십오 년 이후 뚝 떨어졌습니다. 숙박 예약 앱에서는 손님을 찾지 못해 아주 낮은 가격으로 올라온 당일 객실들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괜찮은 관광호텔이 일일 숙박으로 삼만 원을 받는다면 이게 정상일까요? 숙박업소 수가 너무 많다는 건 오 년 전에도 제기됐던 문제입니다. 당시 제주도는 관광호텔을 지으면 저금리 융자 지원을 해줬습니다. 호텔을 지으려면 돈이 많이 드는데 기존 은행에 높은 이자가 아닌 싼 이자만 낼 수 있게 도와줬다는 얘기입니다. 지역 관광업계 경쟁력 강화라는 취지였죠. 뒤늦게 이 융자 지원을 끊었지만 호텔 과잉 공급을 부추겼다는 비판이 많습니다. 호텔업계가 위기에 놓일 것이라는 불안한 예측들이 나왔습니다. 또 하나는 분양형 호텔입니다. 분양형 호텔은 아파트처럼 각 객실을 개개인에게 분양합니다. 각 객실마다 주인이 있는 거죠. 관광객이 찾아와 수입이 생기면 그 수익을 나눠받는 부동산 투자 상품입니다. 서울 곳곳에는 제주가 새로운 투자처로 떠올랐다며 부동산 업체들이 홍보에 나섰습니다. 이들은 아침 식사를 포함해도 오만 원이 되지 않는 숙박 상품을 내놓으며 출혈 경쟁에 나섰습니다. 이천십팔 년 제주에 있는 호텔과 콘도 마흔아홉 곳이 문을 닫았습니다. 결국 이천십구 년 제주도청은 오래된 숙박시설의 업종 전환을 유도하고 새로 짓는 대형 숙박시설을 억제하기로 했습니다. 투자자 개인이 어떤 업체가 숙박업소를 짓는 것 자체를 뭐라 할 순 없습니다. 다만 호텔들의 연쇄 부도가 이어져 실업자가 늘고 빌린 돈을 못 갚는다면 제주 경제에는 치명타입니다. 오 년 전 불안한 예상은 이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. 조금 더 일찍 대비할 순 없었던 걸까요?